나도 이렇게 맨날 파티 열고 싶어. 맛있어? 음.
어리둥절인데 제가 만든 거 아니죠?
안녕하세요. Welcome to Jazz Channel. Uh, Yeah.
Video?
For my YouTube.
Oh, lovely.
The party, yes, I crank it every day. Haters get mad 'cause I got me some
그냥 진짜 오지잖아, 그냥.
오늘 치킨집 알바? 아, 면접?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치킨이에요?
얘네 치킨이요. 아니에요.
내 애인이랑 그 애인의 친구 선물 사러 가기. 근데 이제 이성인 거지.
아, 그러니까 후자 더 빡치지. 난 내 선물 사오는 거 괜찮아.
넌 그냥 선물
이 선물 사면
아니, 근데 아니, 봐봐.
무력 전에?
아니, 둘이 아니, 둘이
순간에 둘만 있는 순간에도 이제 뭔가 서로 서로 어느 정도 선을 지키면서 이제
근데 당연한 거 아니야?
애인이 없으면 선 안 지켜도 돼?
안 지켜질 수도 있다.
아, 근데 애인이 없으면 둘이 애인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뭔가 만약에 술을 안 마신다거나 그냥
술 마시면?
뭐 마셔도 그냥 본인들 자신 있겠지 뭐.
그리고 호감이 있어야 친구가 될 수 있잖아요. 호감이 있어야.
네.
뭔가 다른 종류의 호감 아닌가?
근데 남자 어떻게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누가 봐도 그러니까 누가 봤을 때 막 바람이 안
아니, 그러니까
안 해.
아, 그냥
아무 말 그게 나아.
그것도 바람이야.
야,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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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짜증나?
뭐가 더 짜증나냐고?
어,
정신적 바람이 더 짜증나지. 되게 뒤끝 있다, 오빠.
안 잊었네.
아직까지 기억하고
뒤끝 있는 게 아니라.
개 맛있겠는데?
맛있겠다.
신남면.
아, 이거 맵게 생겼다 이거.
그러네요. 어, 뭐.
아, 귀여워. 치즈도 사게?
지금은 안 사겠는데 진짜 짱 많단 말이야. 성민아, 나와.
응?
성민아, 나와.
나 어떤 사람이 나더러 타투 배우라 했었는데. 야, 너도 너도 해도.
응.
젤리?
난 또 오면 되니까. 드세요.
맛있겠다. 음, 괜찮은 거지? 우와, 냄새 좋아.
뭐지, 레몬 ginger tea?
응.
아, 좋다.
오십 도는데? 아, 티렉스가 조금 더 비싸. 아, 이게 더
아침에 신경 쓰인다. 어, 찾았다. 이제 뭘 표현하고 싶었다. 이거 젖소가
불시착 불 불시착한 헬리콥터.
아까 저기 있던 게 소 머리였나 보다. 소 머리가 똑같잖아.
한번 한번.
As I hold you close next to me. Hey! Oh, find out by the ocean side and wake with the morning tides. Drifting up.
감옥 같고 정들었던 내 방. 져 있고 불투명해서 방음도 하나도 안 되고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너무 더러웠어, 집이. 네. 다시 하나 둘 셋 성공.
뭐가 성공인데?
이상하게.
그치 그치.
근데 마음에 들어. 어떻게 찍어? 코치 좀 해줘. 찍었어. 보여? 나 그거 보이지 않아?
야, 왜 이렇게 빡세게 하고 왔어, 지원아? 여기 여기 그런 사람 없어.
여기 그런 사람 없어.
아, 그거를 진작 말해줘야지.
아니 뭐 꿈에
야, 얘 짐 장난 아닌데?
오빠 집 맞아?
아니, 오빠.
오빠 너.
야, 너, 너 짐 저거 다 정리 언제 하냐? 수, 소주 뭐야?
소주는 내 거고요.
너 거야? 너 술, 술쟁이구나.
아, 여기 남은 남은 거고 오늘 먹을까 해서.
오늘 먹자. 그래서 냉장고 이렇게 냄새나 근데.
그리고 냉장고 그렇지 않아. 오늘 먹는다 해서 그냥 할까 해서 사놨어.
아,
거짓말. 거짓말 원래 있었으면서.
아니야.
개더럽다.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가 꽉 막혀 있거든.
오늘 치운 거야?
집기류로. 근데 여기 하수구가 막혀서 내가 봤을 때 여기 안 나. 하수구가 막혔.
It's fucking good, hundred dollar.
But like for like
뭐야 저거는? 이거?
모르는 사람.
아, 네가 네가 그린 게 아니구나.
I'm sorry, I'm sorry. Thousand, thousand. Uh,
이거 우리 한국이야? <laughs> 카스랑 소주랑.
이렇게 찍자. 나 이렇게 찍게 후레쉬 켜줘. 후레쉬 켜고 있어줘.
언니 여기다 놓자.
You're professional.
Bye, Bad, bad, bad word, bad word. Yeah, party. Caralho, the party. Yeah, yeah. Funny, yeah. Arrasou, caralho.
Caralho.
Arrasou, arrasou.
아소?
Arrasou.
아소.
Yeah, beautiful. Yeah. Arrasou.
그게 확실히 있고.
영어로 하는데 너 한국어로 계속 하면 어떡해? 왜 안 먹어? 좀 먹어. 이거 뭐 뭔지 알아?
아, jelly tofu?
Jelly tofu? 묵.
Jelly tofu? 두부?
묵.
아, 무. 아.
묵 뭘로 만들지? 묵? 도토리. 도토리묵 같은. 청포묵도 도토리로 만들어? 얘는 다른 걸로 만들지 않을까? 색깔이 저런데.
아, 진짜요?
<laughs> 왜 안 나와?
아, 그냥 너무 부끄러워.
왜 샤이야?
너 욕한 것만.
I'm sorry, is is there one one zero six? Ah, yes, thank you.
아, 그럼 이게 맛없다고?
아, 왜 먹어보자.
그래서 그래서.
기형이 될 것 같아.
각자 다 다른 점 들어서.
아, 뜨거.
이게 진짜 뜨거워. 이거 줄게.
언니 이거 잡아줘.
우와.
야, 베이컨
냉동 피자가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바로 오지 피자.
야, 삼십 분.
삼십 분. 아. Jace. 피자 먹어도 돼.
Yeah, just I like that. But
왜, 왜?
아.